안녕하세요. 희망토익의 토익전사 희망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시험에 잘 나오는 빈출 전치사 시간 표현의 in, on, at, during, for, since 뭐 이런 전치사들 보겠습니다. 자, 이것들은 꼭 아주 잘 나오는 것들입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우선 시간 표현의 in, on, at인데요. 이거는 장소 표현과도 겹쳐서 많이 헷갈리는데요. 시간 표현의 in, on, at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전치사 in은 이렇게 이천이 년도처럼 연도 앞에 in을 쓸 수 있고요. 연도 앞에 빈칸이면 in입니다. 그리고 어, 계절 앞에도 in이고요. July처럼 달 이름 앞에도 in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in the morning, 오후에 in the afternoon, 그죠? 저녁에 in the evening, 아침, 저녁, 점심, afternoon, 뭐 the afternoon, the evening, the morning 앞에 in을 쓴다. 아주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Monday처럼 요일 앞에는 전치사 on을 씁니다. On Monday, 월요일에 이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처럼 July twenty-first는 유월 이십일일이니까 유월달이란 얘기예요? 이십일일이란 얘기예요? 이십일일이란 얘기죠. 그래서 on을 씁니다. On July twenty-first. On 다음에 월 이름, 그 다음 날짜, 그러면 on을 쓰고요. 그 다음에 주말에 그럴 때 on weekends, on weekends란 표현을 씁니다. 네, 그리고요. 어, morning이라도 특정한 날의 morning, 뭐 특정한 날의 afternoon, 특정한 날의 evening 그럴 때는 그 앞에 on을 씁니다. in을 쓰지 않고요. 요게 출제가 잘 됩니다. 기억하세요. 특정한 날짜나 특정한 요일에 아침, 점심, 저녁은 on을 씁니다. 이거 출제 잘 됩니다. 그리고 연도 앞에 in 출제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달 이름 뒤에 날짜 왔을 때 그 앞에도 on을 쓰는 거, 이거 잘 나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입니다. At one o'clock, 몇 시에 할 때 특정 시간 앞에 at을 쓰고요. 이거는 숙어입니다. 점심 때 at lunch, 밤에 그럴 때도 at night 그럽니다. 그리고 at the moment, at the moment 이란 표현은 지금, 현재 이런 뜻이고요. At을 씁니다. 이건 단어처럼 숙어처럼 외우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his, next, last, tomorrow, yesterday, every 다음에 때를 나타내는 말이 오면 그 앞에는 in, at, on을 안 씁니다. 예를 들어서 in the morning은 맞는데요. morning 앞에 this가 들어오면 앞에 in을 안 쓰고 그냥 this morning 그런다는 겁니다. 그래서 in this morning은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on, on Sunday, 토요일에 아, 일요일에라는 말인데요. 이건 Sunday 앞에 last가 들어가면 앞에 on을 안 씁니다. 그냥 last Sunday 이러고요. 그 다음에 in December는 달 이름 앞에 in이 온 거죠. 십이월 달에. 근데 next month, 그 달 앞에 next가 오면 앞에 전치사 안 씁니다. In next month 틀리고요. 그냥 next month 그럽니다. 오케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있습니다. 시간 표현의 by, until 전부 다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인데 이게 똑같은 까지이지만 쓰임새가 틀립니다. 이것도 출제 잘 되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자, by는요. 동작의 완료. 그때까지 한 번만 하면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동작의 완료, 그때까지 한 번만 하면 되는 일인데 예를 들면 send the shipment by Friday. 금요일까지 선적 물건을 보내라. 그때까지 한 번만 보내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되는 거 by를 씁니다. 그 다음에 until은 그 동작이 그때까지 계속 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the office is open. 사무실은 오픈돼 있어 until six p m 여섯 시까지 계속 오픈돼 있어. 오케이. 그래서 그때까지 계속 되는 일일 경우에는 until을 쓰고요. 그때까지 한 번만 하면 되는 일은 by를 씁니다. 오케이. 그때까지 끝내 by. 그때까지 와 by. 이렇게 되고요. 그때까지 계속 기다려 until. 그때까지 계속 자고 있어 until. 그때까지 계속 공부하고 있어 until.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동작 한 번에 끝나는 거 by. 그때까지 계속되는 동작일 때는 until을 씁니다. 이거 잘 나옵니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얘기입니다. 시간 표현 중에서 in, in 다음에 기간이 오면 그 기간, 그 기간 후에, within 다음에 기간이 오면 그 기간 내란 뜻인데, 그런데 in의 경우에 미래 시제 플러스 in 기간 그러면 뭐뭐 후에인데요. 무슨 얘기냐? 뒤에 in twenty minutes, 이십 분, in twenty minutes라는 표현이 왔는데 그 앞에 동사가 미래 동사입니다. 그럴 때는 이십 분 후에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래서 the flight, 비행기편은 will depart, 출발할 거야. in twenty minutes, 이십 분 후에 이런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in 기간이지만 앞에 과거 동사가 뜨면 그때는 그 기간 내란 뜻입니다. 예를 들면 The meeting was over in twenty minutes. In twenty minutes 똑같죠? 근데 앞에 동사가 과거가 오면 이십 분 안에 라는 뜻으로 번역이 되고요. The meeting was over in twenty minutes. 그러면 그 미팅은 이십 분 내에, 이십 분 안에 끝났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within 기간은 볼 것도 없이 어떤 기간 내에란 뜻인데요. 예문 보면 The document should be submitted. 그 서류는 제출되어져야 합니다. Within thirty days, 삼십 일 내로 of being hired, 고용된 지 이렇게 되고요. 요 예문은 그대로 출제가 됐던 거니까 within thirty days of being hired, 고용된 지 삼십 일 내로 암기해 두세요. 출제됐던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내용입니다. 요거 출제 엄청 많이 되는 건데요. For 다음에는 기간이 오고요. 그 다음에 since 뒤에는 과거 때가 옵니다. 그래서 for 다음에는 기간이 오는데 숫자가 동반된 기간이 옵니다. 그래서 I was on trip for two weeks. 그러면 나는 여행 중이었다. 이 주 동안. 그 two weeks 숫자 기간이 왔죠? 그때는 for를 쓰도록 돼 있습니다. During 안 돼요. 그런데 그 다음에 since 뒤에는 과거 시점이 와야 됩니다. He was worked here. He has worked here. 그는 여기 일한 적이 있다. 일해왔다. Since last year. 작년 이후로. Since 뒤에 오는 때는 언제 때다? 과거 때라는 것. 미래 때 아닙니다. 오케이? 언제 이후로 이런 말이니까 과거 때 이후로. 그래서 since 뒤에 과거 때가 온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말해서 for 다음에는 기간이 오고요. Since 뒤에는 과거 때가 온다. 요거를 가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for하고 during을 가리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for 뒤에는 숫자 기간, during 뒤에는 숫자 없는 기간이 옵니다. 예를 들어서 for 숫자 명사가 오는데요. I worked for ten days yesterday. 어제 열 시간 동안 일을 했다. For 숫자 기간이죠. For ten days. For 다음에 숫자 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during 뒤에는 숫자 없는 기간이 오죠. During the meeting, 뭐 during the class, 뭐 during the party, 뭐 during the movie처럼 숫자 없는 기간이 옵니다. 예문입니다. 네, 그래서 during the meeting, 미팅 기간 동안에 우리는 만들어냈다. Many good ideas, 많은 훌륭한 아이디어를 만들어냈다. During the meeting, 미팅 기간 동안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During 뒤에는 숫자 없는 기간 명사, for 뒤에는 숫자 있는 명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특히 for냐 during이나 많이 헷갈리십니다. For 뒤에 숫자 기간 명사, during 뒤에는 숫자 없는 기간 명사. 그 다음에 for와 since의 구별은 for 뒤에는 숫자 기간이 오고 since 뒤에는 과거 시점이 온다는 겁니다. 에스아이니까 시점, since, 에스아이니까 시, 시점이고요. For 뒤에는 for가 사, four 같은 발음이니까 사 같은 숫자가 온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출제 엄청 잘 되는 전치사 표현, 특히 시간 관련 전치사 강의해드렸습니다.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들은 매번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